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승리를 위한 최후의 보루, 팀 구성의 처음이자 끝, 수문장.
다시 한번 일단 흘러나갔는데요.
이천이십삼 시즌 상반기 선방 횟수 일 위, 삼십삼 라운드 현재 전경기 출장, 연맹 파워랭킹 사 위.
자, 직접 슛!
갑자기 주목받은 선수가 아닌 각급 연령별 대표팀을 거친 프로 십이 년차 베테랑, 대전하나시티즌 골키퍼 이창근 선수입니다.
막아서고 있습니다. 자, 제르소, 제르소! 펀치! 그리고 헤더로 떨어뜨립니다. 자, 따라갑니다. 슛! 도와줘야 되는데요. 이승우! 펀치!
자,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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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병준!
가운데 헤더! 골키퍼! 골키퍼!
저, 오, 다로!
아타로 왼발! 골키퍼 맞고 그대로 라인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와, 그러나 이창근.
이창근.
어, 라스, 라스! 막아냅니다.
에디가 선택했어요. 에디가 슛! 슈퍼세이브!
자, 이승우가 한 번 더 치고 이승우! 펀치, 펀치! 엄청난 세이브! 때릴 듯 하다 잡으면서 왼발! 펀치, 펀치!
올려줬어요.
이창근이 막아냅니다. 자, 어, 네, 손끝에 맞았네요.
자, 선방이네요.
이창근 선수 손끝에 맞고 골대 맞고. 자, 라스가 각도는 어려웠습니다만은 오랜만에 좋은
자, 열렸어요. 뒤로 내렸어요. 바꿔 슛! 네요, 마티라다. 올라옵니다. 크로스 펀치! 세컨 볼 마티라다! 이공이 이공이 이창근 골키퍼에게 갑니다.
파코 세 명 사이 세 명 사이 파코 파코 접어놓고 오른발 그리고 루빅손 루빅손 다시 이창근 다시 이창근 또 다시 이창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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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이거, 바꿔. 자, 아직도, 아직도 바꿔. 자, 루빅손. 와, 이창근. 와. 한 번 칠 거예요.
지금 수비 뒷공간을 이용합니다.
오, 자, 여기서, 아, 이창근.
골키퍼.
이게 잘 내줬는데요. 세징야 멀리 나와서. 자, 오른쪽 뛰고요. 엄원상 뛰어갑니다. 엄원상 일단 멀리 나와서.
따라하는 거예요. 오,
어, 여기서 이창근 골키퍼 뛰면서 올라오는 대구. 자, 그리고 역습을 준비해보는데요. 굉장히 멀리 나와서 처리하는 이창근 골키퍼.
자, 김선준 선수가 연결됐어요. 네, 이창근.
빛창근! 빛창근의 슈퍼세이브입니다.
제소 저놓고 제소 터치.
골! 골 열렸어요.
헤딩!
오!
막아냅니다. 세컨 볼 슈팅!
자, 세컨 볼. 야호! 막아냅니다.
아, 이건 이창근 선수가 구해냅니다.
네.
자, 이민기, 이민기
이민기, 이민기
자, 이수비.
이수비 슛!
자, 돌려줍니다. 이광용, 이광용 빼주고 김영.
헤더!
자세였거든요.
아, 잘 가봤어요.
자, 이게 패스가 자, 세징야 대구의 왕 출동!
자, 세징야입니다. 세징야입니다. 우와!
와! 출동하지 못합니다. 자, 에드가의 직접 슈팅!
자, 조!
에드가 막아냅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응원해야 하는 이유. 끝까지 골문을 지켜낼 것이기에, 어떤 상황이 닥쳐도 끝까지 팀의 패배를 막아낼 것이기에 K리그 탑키퍼 이창근 선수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이창근 키퍼에게 응원 댓글을 남겨주세요. 선수분이 직접 이 영상과 댓글을 꼭 볼 수 있도록 전달하겠습니다.
대결인데요.
아, 이거 강심장 아니면 차기 어렵거든요.
첫 번, 두 번째 대결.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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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슈팅! 이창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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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인데요. 안병준! 또 막았어요! 슈퍼세이브! 이창근! 페널티! 페널티 장인입니다.
아, 세 경기 연속 페널티킥을 주고 있는 대전인데 또 막았습니다.
네.
자, 이제 오늘 시축 행사를 위해서 등장하고 있는 대전의 딸, 영웅의 시대 축구팬이 하나 되는 마음 안윤희님께서 오시길 오늘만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대전 하나시티즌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과연 창근을 뚫어낼 수 있을까요? 막을 수 없죠. 아, 정말 아름다운 안유진님의 시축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